네, 안녕하세요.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이 채널이 유지되고 있습니다. 네, 영상 속도는 1.5배를 추천드리고요. 항상 구독자님, 멤버십 회원님들에게 감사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, 자, 이번 내용은 시황 내용과 그리고 이더리움 갭 관련된 내용과 추가 이더리움에 관련된 생각도 같이 한번 공유를 드리는 시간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. 일단 이번에 CPI 발표가 나왔는데 생각보다 만족스러운 결과가 좀 나왔고요. 그리고 이제 미중의 합의건도 좀 우호적으로 끝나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지수도 상당히 좋았고, 그리고 또 crypto 환경도 상당히 좋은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으로 비트코인은 디플레이션 성향이 있다라는 내용이 있었는데요. 스트래티지가 산 비트코인 채굴량보다 많아서 유통량에서 빼면 오히려 유통량이 줄고 있다라고 이야기가 나와주고 있는 실정입니다. 최근에 이제 비트코인에 따른 동향 추이를 보게 되면 ETF 수급도 그렇게 썩 나쁘지 않게 흘러가고 있는 모습을 좀 볼 수가 있었고요. 그리고 덩달아 dominance는 좀 낮아지면서 수급은 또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alt도 좋으면서 비트는 어느 정도 잘 방어해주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10만 달러가 5월 달에 계속 이런 형태로만 유지를 해준다라고 하면 저는 유의미한 반등 정도가 나와 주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요 정도 자리로만 계속 유지만 해준다라고 하더라도 2분기에서는 제 역할을 해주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. 그 다음에 ETF 동향 추이를 좀 본다라고 하면 수급도 생각보다 나쁘지 않습니다. 요 최근 수급이 그래도 가격을 어느 정도 지탱을 해주는 역할째로서 상당히 잘 보여주고 있고요. 그리고 어느 정도 피델리티 추이에서 <clears throat> 계속 매도 부분이 좀 보여지긴 하지만 한편으로는 스트래티지나 나머지 있는 비트코인의 그러니까 우호적으로 접근하고 있는 그런 기업들이 계속 매수세를 가담을 해주고 있는 영향성이 훨씬 더 큰 작용을 보여주고 있다. 이렇게 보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비트코인은 요 정도 가격 추이로만 저는 잘 버텨준다라고 하면 알트코인에게 여전히 계속 계속 기회는 열려져 있다. 그리고 그 기회에 있는 포인트는 이더가 좀 열어주었다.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최근 이제 alt의 동향 추이를 본다라고 해도 최다조의 추이는 수위와 그 다음에 이더리움의 기반의 이제 LSD 그런 코인들이 좀 가장 강력하게 잘 폼이 올라와 주고 있고, 그 다음에 최근 동향 추이에서도 밈코인 애들도 조금씩 회복을 많이 보여주고 있다, 이렇게 보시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. 덩달아 이더리움도 이제 가격이 계속 올라가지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어서 여러분들도 상당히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. 최근에 이더가 이제 340에서 잠깐 주춤하다가 다시 한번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이 추이는 이제 비트코인 dominance에 따른 막대한 영향력을 계속 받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제 너는 현물을 다 팔았는데 과연 이 상태에서 추가적으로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 게, 이더에 있는 이 레버리지 부분은 언제 정리할 거니 라고 하면 이거는 그냥 내버려 두고요. 여기서 더 올라갈 확률이 좀 더 남아져 있기 때문에 레버리지로 가성비 있게 좀 더욱더 수익성을 낼 생각을 가지고 있다. 이 정도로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럼 이 시기가 어느 정도 시기 때 좀 정리가 될 거냐, 이걸 좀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요. 일단은 이더파이, 이더네임, 그리고 이더리움에 되어져 있는 그런 코인들이 아직은 힘을 제대로 잘 내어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걱정하실 필요성은 저는 없다라고 보는 입장입니다. 최근에 이제 이더파이가 좀 더 힘이 좋고요. 아이겐레이어도 잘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이더가 당장 밀리기에는 전 어렵다 라고 보고 있고, 여기서 이제 이더리움 갭이 좀 발생을 했던 추이가 있긴 하지만 그 정도는 어느 정도 커버가 가능하다, 이렇게 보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. 한 달에서 가장 많은 플로우 기반 유입됐던 물량도 보게 되면, 자, 이더리움 유니체인, 아비트럼, 아발란체, 세이, 스타크, 멘틀 이런 순서대로 일단 들어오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좀 수급이 생각보다 많이 붙여주지 않으면서 또 시총도 생각보다 더 많이 줄어들었던 BRC20에 있는 코인들도 요즘은 좀 많이 치고 올라오고 있는 경향성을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덩달아 이제 여기에서 우리는 좀 눈치껏 알 필요성이 있는데, 그게 무엇이냐면 dominance가 이렇게까지 변동적인 추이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제 alt 시즌이 이제 시작 막바지 이제 한번 마지막 한 번 남은 막바지 시점으로 이제 흘러가고 있구나라고 이제 대충 감을 잡을 필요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이제 보고 있는 시점이 65% 정도에서 지금 내려왔던 게 62% 정도에서 지금 3% 정도가 내려와져 있는 실정입니다. 과거에 이제 61%에서 여기서 54% 정도가 나왔으니까 대략 7% 변동성이 생겼기 때문에 여기서도 추가적인 변동성도 평균적으로 7%에서 추가적으로 더 하락할 가능성이 보여지는지를 체크를 할 필요성은 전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. 여기서 이제 추가적인 변수는 alt가 더 좋게 가기 위해서는 코인베이스 부분에 이제 그 다음 실적이 상당히 중요할 것으로 보여지고요. 그 다음에 스테이블 코인에 따른 규제 내용이 이제 하반기에 어느 위치에 잡혀져 있냐, 그리고 금리 인하에 있는 속도가 어느 위치에 있을 것이냐, 이렇게만 보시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. 한동안 이제 좀 고생이 많았던 alt 부분 적절하게 이제 목표 부분을 너무 높게 잡는 것보다 적정 수준을 잘 잡아놓고 보신다고 하면 아마 더 좋은 기회가 이루어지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이 드네요. 네, 오늘 내용 여기까지 준비를 했고요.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